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감독님. 반갑습니다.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여기는 부천.
네, 우리 선생님께서 오늘 컨디션이 안 좋지만 제가 너무 졸라서 좀 정치적인 얘기 한 번만 더 여쭤보려고요.
음, 음, 음.
이번에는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님 앞으로 어떤 운을 가지고 가실지 어떤 흐름으로 또 상황이 펼쳐질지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음. 제가 원래 이재명 대표님 지지하는 사람이었어요.
네.
엄청.
어,
그죠. 근데 이제 지금에 와서는 그냥 모두 다 똑같은 평등한 상태에서 한번 봐본다면 사람들이 문제야.
음, 음,
뭐가 문제냐면 내가 그냥 1년 만에 처음 우리 남편 몰래 어딜 좀 잠깐 갔다 왔는데 거기서 지네끼리 쌈질하고 지랄인 거야.
음,
이재명이, 남자는 이재명이 어떻게 된다. 그럼 또 여자가 한덕수가 어떻다.
음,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끼리 만나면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어?
음,
우리가 그런 얘기 들어왔어? 그냥 막 사람들이 아주 그냥 징하대. 거기서 이렇게 밥 먹고 있으면 어우 사장님 이재명 찍어. 아, 뭐 그런 말을 왜 하냐고. 알아서 찍게 냅두지, 그죠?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어떤 사람이든 대통령이 돼서 나라를 훌륭하게 이끌려면 그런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대통령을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오늘은 자, 이재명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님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모든 사람이 거의 그래요.
음,
이재명이 대통령 된 거나 마찬가지다.
음.
이재명이 거의 90%가 막 그렇대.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 <laughs> 잘 모르겠어.
오, 오,
이재명이 될려는지 안 될 것 같도 같은데 사람들이 또 된다고 하니까 될라나.
음,
이게 인간의 마음 아닌가요? 그래서 잘 모르겠고, 일단은 지금 현재를 봤을 때는 이 대통령감이 없잖아요.
음, 음,
그래도 이재명이 제일 나아.
음,
근데 이재명보다 더 나은 사람이 나온다면 글로 다 모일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재명보다 나은 사람이 없어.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국민들이 먼저 이재명이 돼야 된다. 지네끼리 막 부부싸움하고 지랄하고 아우 머리 아파 죽겠어. 그치? 근데 중요한 거는 이재명보다 더 나은 사람이 나오겠느냐. 저는 그게 궁금하거든요.
음,
근데 안 나온대.
음.
이재명보다는 안 나오는데, 자, 국민들이 정확하게 해서 운도 있잖아요. 잘 찍어줄 거냐 궁금한데, 자, 우리가 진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된다면 보호를 하고 우리나라를 잘 건설업계를 이렇게 장악해서 이렇게 이끌 수 있다겠니?
네. 음.
건설이 살아야 사니까 이재명이 대통령 돼야지 다 산대.
음.
난 잘 모르겠는데.
음.
근데 어쨌든 우리 이재명 대표도 관상을 보면 많이 변했어요. 몇 년 전에 비하면.
음.
왜냐? 윤석열하고 하도 치고 빠고 그냥 사람들이 자기 죽이려고 하고 하니까 자기도 자기를 보호해야 되니까 얼마나, 예? 변하겠어요. 그쵸?
음.
근데 지금 이제 사람들이 이제 6월 달에 또 한번 시끄러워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근데 저는 이재명 대표님이 진짜 대통령 감이라면 위험하다.
음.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
이재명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엄청 많아요. 지금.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모든 사람들이 이재명을 싫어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음.
그럼 거기에는 또라이도 있을 거고, 또 역으로 국민의힘에서 또 뭘 계략을 꾸밀지 잘은 모르겠는데, 제 영감을 보면은 이재명 대표가 정말 많이 위험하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항상 그들은 가까이 있지 않습니다. 이재명을 해치려는 사람이.
음.
항상 제가 영어로 받아봤는데, 이재명 대표님 그 주변에 이렇게 모시고 다니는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경호원들.
경호원들 있잖아요.
네.
이 경호원들 주변 멀리 잡은 사람들이 이재명 대표님을 죽이려고 음모가 있다고 봐요, 저는.
아, 실제 죽인다고요?
예.
이 피습 이런 것처럼?
예. 죽여버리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때 칼 맞았잖아.
네.
재수없으면 죽었잖아.
어, 그쵸.
그런 일은 벌이지 말란 말 있어? 지금은 더 강력해, 그게.
음.
더 강력해. 그때는 윤석열이 대통령 되어 있을 때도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됐어.
음. 음.
그러면 이재명이 꼭 된다는 걸 거의 국민들도 90%다 이거야.
음.
그러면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너무 많잖아요. 골 때리잖아요.
음.
하는 사람들 보면.
어.
아, 우리도 보살이지만 우리 보고 우는 사람 있고 막 신처럼 하잖아요.
음.
그거 똑같아요.
음.
똑같은데 지금 이재명 대표를 대통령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음모가 사리고 있다. 진짜 조심해야 된다.
선생님 영어로 보신 거죠?
예, 예, 영으로.
어.
위험하다. 위험해요.
아, 실제 목숨이 위험하다.
예, 목숨이 위험하다. 이재명 대표가. 목숨이 위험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경호를 해야 될 것이다. 예. 그것만 도사리고 있는데 그렇잖아요.
음,
그 얘기 못 들었어요?
음.
김건희가? 나 같으면 이재명 대표 쏴버리고 나도 죽겠다 그랬잖아요.
아, 그런 뉴스 기사는 봤던 것 같아요.
그거 봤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거짓은 아니에요. 그런 말 어떻게 함부로 해요.
음, 음,
그쵸? 근데 저는 지금 이재명 대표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음,
이재명 대표가 조직 깡패처럼 아주 또 나름대로 철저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사람은 항상 틈새가 있습니다. 그 틈새가 있어서 정말 잘해야 된다.
음,
근데 계엄도 일어났는데 일어나기 전에 다 잡아냈잖아요.
음, 네, 음,
실패 봤잖아요. 그쵸? 만약에 그걸 못 잡아냈으면 지금 우리나라 어떻게 됐겠어요? 그쵸?
음,
딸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는 일이 터지지 않았지만 그들이 요구하는 게 이재명 대표 목숨입니다.
음,
지금.
아,
살벌해요. 근데 이재명 대표도 감각으로 다 알아요. 이재명 대표는 어디로 가도 총알이 혹시 나한테 날아오나 눈빛 이거 막 딱딱 돌려요.
음, 음, 음,
자기를 아니 감독님을 죽인다 하면 안 보겠어요? 숨을 나가지?
숨어야죠.
근데 갑옷도 입었다 했잖아요.
어,
꼭 갑옷만 입어야지 사나? 그건 아니잖아요.
음,
근데 이재명 대표도 그거를 어느 정도 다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탐지기를 이용해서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위험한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로 가면 위험합니다. 뭐 이거죠.
네,
그것도 몸에 달고 다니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6월 달까지 가면은 내가 대통령 되잖아.
음, 음,
그 전에는 죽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갑옷만 입은 게 아니라 탐지기 같은 것도 다 있는 것 같다니까.
음,
글로 가면 위험하다. 뭐 이제 그 하는 거. 그것도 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수 제작식으로 해서 철저하게 지금 막 하고 다니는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내가 봤을 때 퇴근해갖고 자기 집에 갈 때도 경호가 철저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방에 들어가면은 절대 안 나오게.
음,
그죠? 예를 들어서 남자가 들어가면은 슈퍼에 뭐 사러 가서 갈 수 있잖아요.
음,
이거는 절대 안 나가죠. 그죠? 근데 내가 보니까 김혜경 여사도 여기저기서 노리는 사람이 많다고 보면 돼요.
음,
네.
아,
이재명은 철저하지만 김혜경 여사도 이렇게 오늘은 어느 쪽에 가서 이렇게 뭘 하는지 뭐 하는지 그거 선거법 위반 있잖아.
음,
선거법 위반 그런 거 잡으다니까 그거는 김혜경은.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재명도 자기 보니까 이재명 대표도 자기가 이번에는 훌륭하게 대통령을 할 거라고 생각을 아예 합니다.
음,
근데 글쎄요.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음, 음,
잘하시면. 근데 이분이 몸을 다치지 않아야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인간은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총이죠.
음,
총 하나 구하는 거 일도 아니에요.
음,
그 대신 지가 사형당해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는 특별한 놈이 붙겠죠.
음.
그러니까 총 하나 주고 쏴버리면 그만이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 쉽게 생각해 보면,
네. 근데 저는 어쨌든 이재명이가 목숨이 위험하다.
음,
그냥 대충 사람들이 경호한다. 대충 막 이렇게 한다가 아니라요.
음.
저는 이재명 대통령을 딱, 이재명 대표님을 이렇게 딱 보면은 누가 특수관계에서 완전히 지켜보고 언제나가 기회가 노릴까 하고 아주 그냥 딱 하는 게 있어 보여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